자, 오늘은 매니저 요새님과 함께 <laughs> 게리모드 공포 탈출! 자, 설명 좀 해주시죠. 이거 어떤 게임이죠?
어, 일단 무섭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근데 님, 님, 님 팔부터가 존나 무섭거든요? <laughs> 저도 그렇게 보이나요?
네.
<laughs> 기요다 같네요? 아, 알겠습니다. 이 게임을, 이, 이 맵을 본 적이나 아니면 플레이해본 적 있습니까?
네. 아유, 처음입니다.
아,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먼저 앞장 서주시죠.
네.
지금 게리모드 초짜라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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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 게리모드, 저도 게리모드, 게리모드 초짜니까 빨리 가주시죠.
<laughs> 아니, 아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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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는 것, 아, 제가 가면 좀 떨어지지 않아요?
아닙니다. 첫 번째는, 예, 그래도 요새님이 가서, 아, 저, <laughs> 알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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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너도, 아.
그럼 제가, 키가 뭐죠?
어, 예, 네. 이키입니다, 이.
아, 오케이.
네.
게임 무슨 패러디인가요? 아니면,
저도 몰라요?
오케이. 아는 거 족도 없죠.
네. 거기가 이제 제가 나오면 됩니다.
아, 여기가, 어,
네. 저의 탄생방이죠.
알겠습니다.
네.
오! 오!
오!
오! <laughs> 뭐야! 점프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점, 점프 어떻게 그렇게 했어? 오, 됐어.
어, 눌렀잖아요, 형.
아, 이게 들 수가 있군요, 이 같다.
어, 어.
한 번 놔두면 나아지고. 아, 이렇게. 이 문이 잠겨있습니다, 교수님.
말아주세요. 찾지 말아주세요.
이 문이 잠겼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뒤지고, 마, 뒤지게 맞고 싶지 않으면 빨리 나오세요. 갑시다.
어, 안 열리나요, 여기? 오, 씨.
예, 열쇠로 잠겨있는 것 같은데.
네, 가서 구해오는 건가?
자, 들어갑시다, 이제. 오! 오! 오!
오.
오! <laughs>
<laughs>
시끄럽고요. 예, 쫄지 마세요.
원래 까마귀가 이렇게 무서웠나요?
왜 이렇게 안 들어가세요? 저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세요, 요새님?
아이, 형 먼저.
여, 요새님 빨리 와서 같이 들어갑시다. 계속 진 있으면 저 고개 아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하나.
이 영광을, 첫 단추 영광을 요새님께 드리고 싶네요.
아, 저, 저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사, 예, 예.
안 열리는데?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 오!
오!
뭐야? 시간차 공격 오졌고? 이거 뭔가 슬렌더맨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 맥주 있는데, 여기. 맥, 맥주 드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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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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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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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가 때려! 뭐지?
<laughs>
저희, 저희 클럽인가요?
저, 저 오늘 안에 할 수 있나요, 이거?
저, 저 죄송한데 저희 클럽인가요? 반짝반짝거리는데. 저희가, 저희가 홍대 클럽하고 자, 잘못 온 건가요? 여기, 여기, 여기 클럽, 클럽인가요? 아, 오케이. 제가 또 형으로서 다 갑시다. 어디서 반짝거리는 거야, 근데?
네, 형 먼저, 형 먼저.
여기, 오, 뭐야!
오!
사, 밑에, 위에서 살아 떨어지더니만 나 무기 얻었어.
어, 무슨 무기? 어, 빠루?
이거, 어.
어, 나 왜 없어. 어, 저 맞았는데, 형?
어? 그래?
저 맞았는데.
혼나?
<laughs>
깝치면 형이 혼내줄 거야. 앞으로 가.
어, 내가, 응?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열어.
어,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뭐야? 여기 열어.
여기?
열어. 오호, 맴매.
어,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열어.
여기?
어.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또 부셔줘, 형.
어떤가?
여기 부셔줘.
어, 여기 신문지 있어. 아, 보는 게 아니네.
어, 신문지. 어, 이 끝인가 본데?
그런가 보다. 들어가세요, 빨리. 이거 지문이야. 지문인식, 지문인식. <laughs>
이거 낙서해놨는데, 여기.
지문인식, 지문이야. 요새 이거 봐, 지문인식.
어, 어?
오! 오! 뭐야? 뭐야?
제 스프레이입니다.
<laughs> 누구예요? 누구예요? <laughs> 누구예요? 왜, 누구예요?
이거 방송에 나와도 되나요, 이거?
누군가요?
어, 제가 알기로는
됐습니다. 듣지 않겠습니다. 이거 편집해주세요.
제 여자친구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모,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아, 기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쁘네요. 예. 아니, 게임이 뭐 이렇게, 어디, 어디.
어, 여기 자물쇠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래, 나와봐, 나와봐. 어, 됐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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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열렸어, 열었어, 열었어.
어,
여기 뭐라 써있는 것 같아.
뭐라고?
몰라.
어, 뭐야, 뭐야, 저 문 열렸는데?
어디?
문 열리는 소리도 났어!
저기 근데 여기 월핵 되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월핵인가요? <laughs> 어, 여기 뭐야?
제가 해석해 보겠습니다.
여기 뭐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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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스위치.
밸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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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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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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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먼저 가보세요, 형.
가세요. 뒤지고 싶지 않으면. 가세요. 가세요. 한 번 더 쳐다보면 때릴 거예요. 안 숙여도 되는데? 어. <laughs> 어, 어허, 어허. 어, 맨날 거예요? 어, 어, 뭐야, 저 사람 눈 가린 줄 알았는데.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오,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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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어, 거, 거기 아늑한가요?
오. 오.
어?
나 밀치고 거기서 뭐해? 빨리 내려.
어, 알겠습니다.
근데 뭣도 없어, 여기.
여기, 여기 길 있어.
어? 그러네.
여기 어떻게 올라가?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어, 슈, 슈퍼 점프 했는데, 나?
어, 나왔어. 어!
어, 가세요.
왜 너 왔지?
어쩔 수 없네요. 어쩔 수 없네요. 빨리 앞으로 가세요.
어, 저, 저, 형 뒤로 좀.
<laughs> 빨리, 빨리, 빨리 가세요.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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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오케이.
형, 여기 빠로 있어야겠다.
어, 그럼 니가 문, 나, 너 나와야 돼, 그러면.
날 죽여, 형.
아니야, 나와.
예.
아이, 아, 올라가기 더럽게, 어떻게, 이렇게.
<laughs>
아, 이런 기분이었지? <laughs> 오케이.
어.
오, 사람, 여기 뭐야. 또 뭐, 실험, 실험실 같은데?
음.
<laughs> 보라돌이 얼굴이 역광될 때가 제일 무섭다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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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뭐, 어디었어?
없어졌어. 어디 갔어?
먹었죠?
어, 제가요?
예. 어, 여기 또 잠겨있는데?
어, 여기 뭐, 또 비밀 있나 보네.
저 뭐 꼈어요, 지금. 저 문이랑 꼈는데? 어, 됐다.
이거 공포 게임이 아니고 방탈출 게임 아닙니까, 이거?
님이 갖고 왔잖아요. 아니.
할, 할 말이 없네.
안 열리고요. 어, 뭐 열렸다. 여기 문 열렸는데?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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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몰라? 어, 뭐야. 나 뭐 먹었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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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 뭐, 뭐.
어, 어, 꼈잖아요, 씨발.
문이 왜 안 다치지?
아, 개새끼야.
<laughs>
아니, 아, 별거, 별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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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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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이 갓, 갓, 갓.
어? 무서워, 아! 나 죽었어.
어, 잠깐만.
형.
저 여세님?
어?
저, 방송으로 하면, 하면 안 될 것 같은 게 나왔는데요?
나 죽었어, 형한테. 어? 뭔데요?
저, 저 죄송한데, 뒤질래요?
저, 저걸 뭐 무슨 결계 하나는, 저, 저, 저 죄송한데 방송에서 나오면 안 될 게 나온 것 같거든요?
아, 괜찮아요. 다 알 거 아, 알지 않습니까?
어떤 여자가
어.
갑자기 살, 새, 새창상이 있었잖아. <clears throat> 일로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뒤에서 어떤 빨개 벗은 남자애가 뒤에서 갑자기 오더니만
응, 응. 응.
너무 놀래가지고 나 뒤돌았다가 다시 뒤돌아봤는데 없었어.
응. <clears throat>
어. 갑시다.
아, 안 가요, 안 가요. 베이비.
오, 오. Hey man, hey girl. 오.
같이 가요. 무서워요.
캠코더 같은 걸 얻었는데요?
캠코더?
어떤 배터리 같은 거 얻었는데? 음, I have a feeling, 어, 뭐라고 써 있는 거야? Weapon is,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오. 뭐야? 오. 여기 문 님이 여세요.
아, 아 제가 열면, 제가 열면 항상 안 열리던데.
제가 이때가 열었지 않습니까?
예, 어, 안 열, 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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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뭔 소리야? 들어가세요, 빨리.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형 잡아줘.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 없어.
여기서 나왔네.
아니야, 문 열고 나왔어.
여기, 여기 뭐, 여기 피 있잖아. 여기서 나온 거 아니야?
몰라, 아까 푸시하시던, 푸시하시던데.
아, 진짜? 들어가세요, 빨리.
어디로? 저기로? 여기로?
아, <laughs> 오케이. 하프라이프가 뭐예요?
하프라이프가 이제 일 세대 게임이죠. 제가 알기론 그럼 진짜 안 해봤는데.
오, 깜짝아.
무슨 소리죠, 근데 이거?
어, 또 여자 사라졌어요.
어, 아까 그, 아까 저희 안 열렸던 거기 아닙니까?
어, 아까 거기다. 어, 아까 거기야. 어, 아까 거기야.
사람 뺑뺑이 시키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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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척추.
아, 미친.
어, 아래 뭐 있는데요?
어, 예, 봤습니다. 시체들이. 이 여자야.
아까 그 여자 아닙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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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거야.
어, 어, 뭘 머리 숙였는데, 머리 숙였는데, 여자?
아, 씨.
공포에 질렸어.
아, 저거 근데 저 중요 부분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아니야, 튀어나와 있어요.
아닙니까?
네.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거?
오!
오오오.
<laughs> 아, 나도 빨아줘!
<laughs> 오, 여자 요가 자세로 죽었어요. 확인 사살, 오케이. 오!
어, 뭐, 뭐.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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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어디 가시죠? 형, 무서운데? <laughs> 잠시만요. <laughs> 열어주세요. 그래서 뭐예요, 형?
에? 아니, 뭐가. 요새 이사했다며?
그래서 뭐예요? 어.
어, 여기가 너의 새로운 아지트니?
어, 어, 일로.
어.
어, 들어와봐, 일단.
아, 너희 집 인테리어가 참 오컬하네?
어, 당연하지.
어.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 여기.
어, 그래, 그래.
어, 들어와, 들어와.
집이,
어! <laughs>
아, 이거 낑기는 버그 좀.
살을 빼야 돼요, 그건.
알겠습니다. 나오세요. 아, 근데 이거 다 벗고 있어.
괜찮아.
아니, 니 방송 아니죠? <laughs> 씨. 오!
오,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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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laughs>
오, 헤드샷. 헤드샷, 뚝배기, 뚝배기. 어, 어, 화면 왜 이렇게 흔들려?
좀비의 뚝배기를 깨시는데? 형, 저것도 해줘.
저거 튀어나온 거 아니냐고.
아니야, 아니야.
오! 갑자기 분신술 썼는데 나한테 뚝배기 맞았어, 나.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니까 자꾸 튀어나온 걸로, 어?
어?
이건 뭐야?
저 아버지세요?
아니, 처음, 처음 본 사람인데?
집주인이신가? 왜 니네 집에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거죠?
뭐지? 보험, 보험 파는 사람인가?
안 사요. 문이 안 닫힙니다. <laughs> 문이 안 닫혀요. 어, 뭐라 떴어, 뭐라 떴어.
안 사요?
뚝배기. 어, 무적인데? 게임 끝난 거야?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아니야, 안 끝났을걸?
뭐라 뜨지 않았어, 방금?
아니, 나 못 봤어.
뚝배기.
뚝배기.
끝인가요?
네, 끝이네요.
존나 하나도, 하나도 안 무섭네요, 진짜. <laughs>
<laughs> 진짜 하나도 안 무섭네요, 진짜.
진짜 하나도. 뭐야, 재미, 아, 노잼.
아, 이걸, 이걸 공포맵이라고 넣어놨네, 이걸.
와, 진짜 노잼. 게임 제대로 안 갖고 오세요, 진짜?
아, 이거 또, 이거 유명한 그 일 위 그거 공포맵인데, 이게.
아, 근데 하나도 안 무섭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도 안 무섭네, 하나도 안 무서워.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너무, 너무 쉬웠다, 너무.
아, 뭐야, 컨텐츠, 어, 저, 저 안 움직여요.
어?
저 안, 아이, 개새.
왜 안 다치지? <laughs>
야! 개새끼야.
아우, <coughs> 아무튼 오늘 게리모드 매니저와 함께한 탈출맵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예.
진짜 노잼이었어요, 여러분들.
예, 하나도 안 무섭고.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제가 놀란 척을 하고 도망갔었는데 재미 하나도 없네요.
네.
자, 아무튼 오늘 끝! 마지막으로 춤춰주세요.
야!
<laughs> 오케이, 끝!